아랫집과 윗집의 소음 폭력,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지금 대응하지 않으면 큰일 날 수 있다. 아랫집과 윗집의 소음 폭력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증가하는 불법 소음 공격의 현실. 아랫집과 윗집의 무분별한 소음은 단순한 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초래하며 그로 인해 가족 구성원 전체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아랫집에서의 소음은 피할 수 없는 생활환경의 일부가 되어 피해자의 삶의 질을 급격히 저하시킵니다. 이러한 소음 폭력은 고통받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근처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는 심각한 상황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소음 폭력에 숨겨진 피해자들. 소음 폭력의 피해자는 그 자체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가족의 안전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노인들에게 특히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은 혼자 거주할 때 이러한 소음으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점차 악화될 수 있습니다. 주변 이웃들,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공사장 인부 등 일하는 사람들도 소음으로 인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청소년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등 학생들은 집에서 학습해야 하지만 소음 때문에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의 학업 성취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현실. 조직 스토킹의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해자들이 무의식 중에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이들은 단순히 소음을 발생시키는 것을 넘어서서 악의적인 행위에 동참하게 되는 순간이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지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도 피해자는 자신의 괴로움을 풀 곳이 없으며 오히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악화됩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피해는 단순히 피해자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